고생했어 고생했어.
확실히 기본 무게를 내려서 하고 타이밍 말했을 때 딱 아싸리
아삭하고.
그게 아니라 상대방이 잘하는 사람이 아니야.
그건 맞아.
맞아 맞아 맞아. 근데 지금 올려서 하는 게 맞어 그래서. 어, 이번 이번 아, 이번부터는 올려서 하는 게 맞어.
아 맞네. 그러니까 상대방을 보고 하자. 오케이 오케이.
그나마 우리가 좀 평균이 좀 고, 고른 편인 것 같아.
아까 아까
하긴 원래 동호회는 막 편차가 크니까.
다들 난 힘들하게 뛰어. 계속 상대가 끝에 갔다 끝에 갔다 뛰어다녀 계속
네.
그 머리 짧은 아재 나오면은
덕분에 이번에 안 먹지 않아.
아이씨 쌉이요. 저축 저축의 지배자요.
아 약간 조축 레반도프 느낌.
그 헛다리 치는 분이랑 가운데서 하얀 머리 하얀 머리 분이랑 두 분 잘하시네.
아 그러니까 그 짧, 짧은 분.
공기가 달라져 상. 근데 수비가 막 수비 마크를 잘 못하시네. 마크만 안
이번엔 잘했어. 우리 그냥 딱 그 상대에 맞게 <laughs> 맞춤 전술 ML식
어, 어 이거
아니, 아니, 그,
맞춤 전술 해가지고
LLC
아니, 아니, 그 수비수 눈이 동공지진, 동공지진이
어.
아 키퍼도 키퍼도 자기가 끌다가 크게 당한 건데 왜 그리고 그거 발 부딪혔다고 괜히
보여가지고. 키퍼가 잘. 아, 하라 해. 아, 뭐 어쩔 수 없어. 부딪혔는데 뭐.
내가 너편 들어줬어 잘 솔직히 그거는 좀
어? 아, 내가 뭐 반칙할 사람도 아니고. 하다가 다, 다리 맞을 수도 있지.
저 진짜
아니 걷어내시던가 드리블을 잘하셔서 안, 안 걸리시던가
날씨 영향이 진짜 날씨 거 지금 그나마 조금 말랑해졌어.
다리 부러져.
아까.
근데 또, 또 이렇게 해야 다음에 저 무서운, 무서움이 각인되는 거야.
야구 그 정도 해도 됐어 그 안 하는 게 있어
어? 아니, 내가 뭐, 모두 하면
근데 다들 진짜 발이 가벼운 것 같아요.
좀 어이없었어 솔직히
태준이 항상 저희 하면은
클럽에서는 일상이야.
몇 안 되게 장발 진짜 많이 하는 근데 요즘 다 진짜 발이 가벼워서 빠르게 다
아 근데 태준이 형 저번에 할 때는 잔발 안 썼는데 이번에 잔발 많이 쓰죠.
내일은, 내일은 내일도
연서라고? 어 뭐야 뭐였어?
저번에가 어, 언제?
아니, 아니.
그때 한번 네, 제가 용병으로
아니 그 뭐 그게 없어? 절차가 없어? 확인 절차가?
그날이었, 딱 그날이었.
형인지 아닌지 확인 안 해?
아니, 이미 옛날에 같이, 같이 했, 시작했어.
하다가
아, 두, 두 계정.
어, 어.
아,
형이랑 나랑 같이 했다가, 이제 형이 안 하니까.
아, 형도 하셨구나, 아예 그냥.
어, 형이 했어. 형 한 70경기 했던데.
아, 어, 형도 아예 하시네.
어, 안양 옆에, 집 옆에 그런 골구장이 있는데.
바로 옆은 아니잖아. 바로 옆이야?
뭐 한 걸어서 15분?
물만
깜짝 놀랐어.
우리 아 여기
아,
물만
독산역, 그 독산역
개꿀이네.
드리블 백 아웃.
붙어 여기. 얼마나
태준님 점점 부상 전 아직
가까웠구나, 그치?
거기는 경기장이 좋아가지고.
부산전까지 덜 올라온 거잖아요.
경기장도 좁, 좁아가지고 컴팩트하고.
부장이 언제?
꽤 길었어요.
여기서 하면 힘들겠다.
여, 여기서
저기까지
여기서는, 여기,
풋살하다가
걸어가야겠다.
관리사 거예요?
여기서는 진짜 700, 700 되겠네.
아니 아니.
그때 너무 재밌어서 5분 만에
아 시작한 지 5분 만에?
다음 건 때 빨리
지금 좀 어떠세요? 원래 겨울에 좀 더 올라오죠.
어, 다 뛰어야겠다.
뛰어야지. 우리 우리 못 뛰잖아.
무기력해. 아침에 무기력해. 무기력해.
방금도 진짜 공 뺏겼을 때 뛰어가지고.
왜 중, 중간까지는 좋은데. 막
어.
몰라.
아 여기서 한 명 제꼈을 때 그 좋았는데.
중간까지 보면 거의 에이스인데.
기운이 쪽 빠지는데 뭔가?
아, 아까 너무 이타적이었어. 동석이한테 오른쪽 내주는 거.
그
다 느꼈잖아. 한 명 완전히 느꼈어.
이거 안 제, 제끼지 말고 나를 줬으면은 드리블 안 쳐도 되는데.
아, 맞아. 이미 제꼈는데? 그 이후에, 어, 줘야겠다 하니까.
이런
개세게 나오는
어.
제끼지 말고 나 주고 그냥 들어가면은 바로 하면 제끼는 거야.
아, 맞아. 제낀 거 진짜 잘했는데. 근데 왜?
하자.
나도 이타적일 땐 그렇게 하긴 해.
이건 이건 없어져. 이거 영상에 켜져 있냐?
아, 진짜?